존경하는 하남시민 여러분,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현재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남시의회 더불어민주당 강성삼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최근 이루어진 하남시 자원봉사센터의 센터장 채용 과정에서 드러난 비상식적이고 비규범적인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하남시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이현재 시장님께서는 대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묻고자 합니다. 행정이 효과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핵심 역량이 필요합니다. 전문 지식과 분석 능력은 물론이고 문제 해결 능력과 소통, 협업, 직업 윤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역량들은 단순히 개인의 업무 수행뿐만 아니라 조직 전체의 효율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요소로 행정 분야에 꼭 필요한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중요한 것은 이 요소들이 운영되는 과정입니다. 행정은 절차적 정당성이 있어야 합니다. 즉, 행정 과정에서 공정성과 합리성을 확보하기 위해 적법한 절차를 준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행정의 신뢰성과 정당성을 보장하는 핵심 원칙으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중요하고도 필수적인 요소로 간주됩니다. 다시 말해 행정이 아무리 높은 역량을 갖췄다 하더라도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효율성은 차치하고 사회적 신뢰와 안정성마저 크게 저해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행정과정에서 절차적 정당성이 갖는 의미가 매우 중요함에도 최근에 있었던 하남시 자원봉사센터의 센터장 채용 과정을 보면 모든 과정과 절차가 하나같이 엉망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남시는 합의된 규칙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기획조정관은 2023년 시의회에 제출할 자료와 관련하여 각 부서 및 출자 출연기관에 시의회 행정사무감사 자료 관행 개선이라는 제목의 공문을 보내 성명을 홍땡동 방식으로 표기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3월 12일 시의회에 제출한 자료에서 성명을 홍땡땡이라고 기재했습니다. 이에 문제를 제기하자 3월 20일에 수정한 자료를 다시 제출했습니다. 이는 하남시와 출자 출연기관의 소통이 명확히 단절되어 있으며 관리감독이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둘째, 하남시는 불신을 자초했습니다.
처음 제출된 회의록에는 위원회 개최일이 11월 10일로 기재되어 있으나 추가 자료 요청 이후 12월 10일로 수정된 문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공문서는 반드시 사실에 기초하여 작성하여야 하며 이후에 임의로 수정돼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문서의 가공은 행정의 신뢰를 훼손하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남시가 가공업체입니까? 셋째, 이사회 운영 방식 정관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하남시 자원봉사센터 정관 제16조 제4항에는 이사회 소집을 회의 개최 7일 전에 통지하도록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11월 15일에 개최된 이사회는 하루 전인 11월 14일에야 통보되었습니다. 게다가 회의 소집 통지서조차 유선으로만 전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넷째, 이사장 결재 사항을 이사장이 아닌 센터장이 직접 결재를 하였습니다. 하남시 자원봉사센터의 위임 정결 규정을 보면 제1조 목적에는 이 규정은 재단법인 하남시 자원봉사센터 이하 법인이라 한다에 제반 업무 결재에 대한 정결 사항과 그 절차를 정하여 업무 능력의 향상과 사무처리의 간소화를 도모하고 사무위임에 따른 권한과 책임을 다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임 정결사항 별표를 보면 이사회 개최 계획서, 이사회 소집 통보에는 이사장, 즉 시장이 이사회를 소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개최계획 결재란에는 시장의 서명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해당 문서의 이사장란에는 단시 센터장이 직접 서명 결재를 하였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결국 하루 전이라는 촉박한 일정으로 인해 이사장의 서명을 받지 못하고 센터장 본인이 서명한 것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사회 소집 및 기본 운영에 관한 사항은 반드시 이사장이 결재해야 하는 사안입니다. 절차적 하자일까요? 아니면 공문서 위조일까요? 다섯째, 서면 의결서에 이사장의 찬반 의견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제6회 이사회 서면 의결서에는 이사장인 시장의 서명이 있으나 찬성과 반대를 표기해야 할 의견란이 공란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과연 이게 유효한 의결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정도 수준의 문서 관리라면 일반 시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여섯째, 개정 조례안을 미반영한 임원추천회의 구성입니다. 하남시 자원봉사센터장을 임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임원추천이 이루어져 임원추천위원회를 설치 운영해야 합니다. 하남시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에 따르면 임원추천회 위원은 시장이 2명, 시의회가 3명, 그리고 이사회가 2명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시장이 3명, 시의회가 2명, 이사회가 2명을 추천한 절차상 혼란을 야기하였습니다. 이 조례는 2023년 9월 27일 시의원 발의로 개정된 사항임에도 그 개정 내용을 정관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부서에서 이 개정 사항을 자원봉사센터에 정식으로 문서 수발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이처럼 시와 센터 간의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조례와 정관이 서로 다르게 적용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일곱째, 임원추천위원회 통지 기한의 불일치입니다. 제1차 위원회는 2일 전에, 제2차와 3차는 각각 4일 전에 발송되었습니다. 정관에 따라 일반적인 사항으로 볼 때 7일 전에 발송하는 것이 타당하나 아무 기준 없이 각각 다른 날짜에 통지된 것입니다. 여덟째, 하남시의 인사는 불공정하고 비도덕적이었습니다. 임원추천위원회의 위원 중 이땡옥, 정땡미 두 분은 하남시청의 전직 국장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면접 대상자 또한 하남시청에서 34년간 근무한 경력을 가진 전직 국장입니다. 하남시청 재직 시절 최소 20년 이상을 함께 근무하며 동일 부서에서 근무한 경력도 있는 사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 대한 회피나 제척 조치 없이 면접이 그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공정성을 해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센터장으로 재직 중이던 이땡윤 씨와 임원추천의 간사 역할을 맡았던 한땡수 팀장 역시 하남시청에서 각각 20, 30년간 공무원으로 근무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들 역시 상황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자로서 마땅히 수행했어야 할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명백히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처사입니다. 5명의 공무원 출신이 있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시민들께 말씀드리면 과연 누가 이러한 과정을 공정하다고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공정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매우 부적절한 사례이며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문제입니다. 하남시 집행부에서는 이러한 지적을 단순 실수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지적들이 위법하다고 판결하고 처분을 취소한 사례는 차고도 넘칩니다. 특히 정관과 같은 내부 규정을 위반하는 행위는 관계자들에 대한 중징계가 권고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지난해 감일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채용 과정에서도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당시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인물을 후보자로 결정한 상태에서 문제가 제기되었고 시는 법적 하자가 없다는 입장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결국 시민의 우려와 비판 속에 재공고를 통해 다시 원장을 선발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이 납득하지 못하는 채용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자원봉사센터 또한 법적 절차가 제대로 준수되었는지 법무감사관의 철저한 검토와 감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하남시민 여러분, 이현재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다시 강조하지만 절차적 정당성이 결여된 행정은 많은 문제를 야기합니다. 우선 행정처분이 위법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으니 법적으로 무효 또는 취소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공정성이 없으니 시민으로부터 신뢰를 잃게 되고 시민의 권익이 침해되면서 사회적 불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갈등과 분쟁도 늘어납니다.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이해관계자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행정소송이나 민원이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당장 지금도 의회로부터 인사채용과 관련한 문제 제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은 얼마이며 행정의 효율성 저하가 가져올 시민 불편의 크기는 또 얼마이겠습니까? 가장 큰 문제는 민주주의 원칙의 훼손입니다. 민주주의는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를 기반으로 운영됩니다. 절차적 정당성이 결여한 이러한 민주주의 핵심 원리를 훼손하며 독단적이고 불합리한 권력 행사로 비칠 수 있습니다. 가끔 정부 고위 공직자들이 비판받는 이유도 그들의 권한 행사가 절차적으로 위헌적이며 위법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공의 모든 행위는 절차적 정당성이 준수되어야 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행위라고 해서 절차적 정당성마저 사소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무관심과 얕은 생각이 쌓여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기초부터 그리고 기본부터 단단히 하시길 바랍니다. 집행부가 그걸 소홀히 하는 순간부터 모든 행정 행위에 불신이 싹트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민주주의 원칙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피해는 하남 시민에게 돌아갈 것이고 그걸 순순히 받아들일 시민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집행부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제 지방자치단체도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규칙과 법률을 지키십시오. 윤리적이고 공정한 행정으로 시민의 신뢰를 회복하십시오. 그래서 민주주의 원칙이 살아있는 하남시, 시민의 권익이 보호되는 하남시, 믿을 수 있는 하남시로서 시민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